김광진 씨가 부른 원곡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죠? 네. 사실 막 아까 농담처럼 얘기했는데 그런 마음이 좀 내포가 돼 있기 때문에 절규하듯이 부른 거 아닌가. 네. 자, 이번에 보내드릴 곡은요. 이 노래가 이제 강동구 옆에 송파구에서 완성된 노래인데요. <laughs> 송파구에서 제 공백을 깨고, 2년의 공백을 깨고 SM 스튜디오에서 <laughs> 완성된 강동구 옆에 송파구, 네, 송파구에서 완성된 노래입니다. 1992년인 것 같아요. 예, 벌써 33년이 지났는데, 그 당시에 제가 사실 모든 어머니들의 공공의 적이었을 때가 있었습니다. 어머님들이 특히 송파구지만 강동구에 계시는 어머님들이 가끔 천호동 놀러가면 야, 이 녀석아, 너 때문에 우리 아들이 바닥을 다 질질 쓸으면서 청소하고 다닌다. 바지 좀 올려 입어! 막 이러면서 많이 저를 혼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1992년이죠. 대한민국의 청소년의 바지를 모두 내렸던 흐린 기억 속에 대해 보내드리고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